이천이십사 프로야구 역대급 히트 상품으로 자리 잡은 기아타이거즈 김도영이 또 한 번 쓰러졌습니다. 이번에는 공에 맞은 것이 아닌 달려오던 주자와 충돌한 것인데요. 지난 팔월 김도영은 케이비오 리그의 새 역사를 쓰며 최연소 최소 경기 기록을 갈아치우며 삼십 삼십 클럽에 가입했으며 곧 또 다른 역사를 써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김도영은 홈런 서른다섯 개, 도루 서른일곱 개로 정말 얼마 남지 않은 대기록을 앞두고 있지만 가장 큰 문제는 부상으로 김도영이 아프면 케이비오 리그 전체가 아프다는 말이 나올 정도입니다. 그만큼 김도영의 기록이 케이비오 리그의 역사가 될 수 있는 시점이기 때문으로 구단에서는 과도한 슬라이딩 금지령을 내리기도 했는데요. 이러한 상황에 며칠 전에는 엘지 트윈스 선발 에르난데스의 백오십 킬로미터 강속구에 팔꿈치를 맞으며 쓰러져 팀과 팬들 모두 가슴을 쓸어내리기도 했습니다. 다행히 당일 병원 검진을 받고 단순 타박상으로 경기 중에 결과가 나오며 팬들은 환호했지만 이번에는 달려오던 주자와 충돌하며 쓰러져 버렸습니다. 지난 오일 한화이글스와의 경기에서 삼 루수로 선발 출전한 김도영은 팔 회 초 삼 대 삼으로 맞선 이 사 일 이 루에서 한화 장진혁의 삼 루 땅볼 타구를 잡고 일어나는 과정에서 삼 루로 달리던 페라자와 충돌하며 그대로 쓰러졌습니다. 페라자의 가속력까지 더해지며 뒤로 쓰러졌고 김도영의 머리가 그라운드에 부딪히며 쓰러졌고 충격이 워낙 컸던 탓인지 김도영은 한참 동안 고통을 호소했는데요. 기아 선수단과 코칭 스태프, 한화 선수들까지 모두 놀라 모여들었고 한참 동안 쓰러져 있던 김도영은 이내 일어나며 더그아웃으로 향했습니다. 그 사이 이범호 감독을 비롯해 대부분의 코칭 스태프들이 걱정 어린 눈빛으로 김도영을 바라봤고 팬들 역시 같은 마음이었습니다. 이내 구 회 초 대수비로 교체되며 기아 구단 측에서는 머리를 부딪혀 어지럼증이 있어 교체됐다. 병원을 가지는 않을 것이다라고 말하며 단순 어지럼증으로 확인됐습니다. 하지만 이날의 사건으로 야구 팬들은 한바탕 소동이 일고 있습니다. 페라자의 주루 플레이를 지적하는 것으로 페라자가 갑자기 잔디 쪽으로 돌진했다는 것을 문제 삼고 있는데요. 그대로 직진을 했더라면 저렇게 부딪히지는 않았을 것이라는 말로 일부의 야구 팬들은 커뮤니티 등에서 고의로 김도영과 부딪힌 게 아니냐는 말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페라자가 달리는 상황에서 잔디 쪽이 아닌 우측으로 피하는 게 맞는데 하필 잔디를 향해 돌진을 했냐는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페라자는 김도영과의 충돌 이후 십 회 초 정상적으로 타석을 소화했고 헛스윙 삼진을 당했지만 이후 기아 더그아웃을 향해 고함을 지르고 삿대질을 하며 불만이 가득한 모습을 보여 팬들을 더욱 화나게 했는데요. 이러한 모습을 지켜본 이범호 기아 감독 역시 박차고 달려나오며 심판과 잠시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을 그렸습니다. 페라자가 이러한 모습을 보인 것은 충돌 당시 기아 선수단에서 페라자를 향해 주루 플레이에 대한 지적을 했기 때문으로 보이며 이닝 교대 시간에 기아의 코칭 스태프가 한화 더그아웃으로 이에 대한 항의를 했고 페라자가 타석에 들어설 때 포수 후면석에서 관중들의 욕설이 들렸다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선수도 사람이고 타석에서 욕설까지 들었다면 선수 입장에서는 당연히 화가 날 법도 하지만 고함과 함께 삿대질을 했다는 것이 문제가 되고 있는 듯합니다. 이러한 모습 때문인지 커뮤니티 등에서는 페라자가 일부러 방향을 틀었다는 말까지 나오며 일부 팬들은 페라자가 고의로 충돌했다는 말까지 하고 있는 상황이며 김도영이 일어날 때까지 지켜본 페라자를 향해 상당한 비난을 하고 있는데요. 김도영의 대기록을 앞둔 시점에 한 주에 두 번이나 부상을 당할 뻔한 상황이기에 기아 팬들의 입장에서도 예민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도 보여집니다. 한편 한화 구단에서는 이러한 상황에 대한 입장 발표는 아직 없는 상황이며 페라자의 어떠한 입장이 나오게 될지 지켜볼 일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